자, 그 다음에 고키부리는 어디서 나왔는가? 여러분들 생각을 해봅시다. 고키부리는 바퀴벌레예요. 근데 카타카나로 쓰여있죠. 고키부리는 도대체 어디에서 왔는가? 고키부리라고 하는 단어가요, 카타카나로 쓰여 있어가지고 마치 외래어에서 왔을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놀랍게도 이 헤이안 시대 때부터 있던 말입니다. 고키부리는 순수 일본어예요. 자, 그러면 어원이 뭐냐? 헤이안 시대 때는 이 밥 먹는 식기 같은 거를요, 고키라고 불렀어요. 고키. 카부르라고 하면은 뒤덮다 이런 의미거든요. 식기에다가 먹은 밥 같은 걸 잠시 놔두고 바깥에 나갔다가 들어오니까 까만 애들이 구글구글하게 식기를 완전히 덮고 있는 거야. 옛날에는 그 위생 상태도 안 좋으니까 식기를 완전히 덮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일본은 바퀴벌레도 안 그래도 많은데. 그래서 고키가 무시데 카부라레테이루라고 하는 의미에서 원래는 고키카부리라고 불렀다고 해요. 거기에서 이제 고키카부리에서 카가 탈락돼가지고 고키부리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질문. 우리나라에서는 바퀴벌레를 선생이라고 하잖아요. 왜 이름에서도 그 느껴지는 그 혐오감이 있으니까 조금 귀엽게 부르려고 바선생이라고 하잖아요. 일본에서는 고키부리를 바선생이라고 말을 할 때 뭐라고 할까요? 일본 만화책 같은 거 자주 보시고 일본 애니메이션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G라고 불러요. G. 알파벳 G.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후재팬 같은 데 가가지고 알파벳 G 크죠 이런 거 쓰면은 음, 그 바퀴벌레 제거하는 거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한자 문제입니다. 이게 한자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응? 하는 느낌이 드는 거거든요. ふぐ랑 鰐의 문제예요. ふぐ랑 鰐의 문제. ふぐ는 우리나라 말로 복어고 鰐는 우리나라 말로 이 악어입니다. 악어를 鰐라고 하고 복어를 ふぐ라고 해요. 얘네들을 한자로 표기할 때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ふぐ는 강의 돼지라고 표기를 하고요, 鰐는 물고기 이 변이 들어갑니다. 물고기가 아닌데 얘는 바다에 사는 애인데 강하자가 들어가. 여기 바다 해자 넣어가지고 바다의 돼지라고 하면은 돌고래가 되거든요. 이루카. 근데 왜 얘를 강의 돼지라고 한자로 썼을까? 중국 양자강이 문제입니다. 이 양자강이랑 황하강이 문제예요. 이 옛날에 중국에서 그 강에서 복어가 나와가지고 그걸 자주 먹었다고 합니다. 식용으로 자주 먹었다고 해요. 아, 얘네들은 강에 사는 애구니, 애구나 라고 해가지고 하돈이구나, 하돈 강의 돼지라고 부르자 해가지고 하자가 붙었다고 합니다. 악어도 똑같아요. 악어도 양자강에서 다 자라봤자 성체가 되어봤자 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 좀이 안 되는 소형종의 악어가 출몰을 했다고 해요. 양자강에서. 근데 이게 문제가 뭔가 하면은 이게 옛날에는 지금처럼 뭐, 뭐 파충류, 물고기 자잘하게 동물을 분류하지를 않았잖아요. 그때는 그냥 물에 살면 다 물고기야. 물에 사는 애로 퉁쳐가지고 물고기였어요, 그때는. 그러다 보니까 이 한자가 만들어졌을 때 이제 양자강에서 강, 강에서 악어가 자꾸 출마를 하니까 우리가 봤을 때 얘는 강에 사는 물고기 종류야. 심플하게 물에 사는 애니까 물고기야 라고 해가지고 물고기 어자를 붙였다고 해요. 어처구니 없죠. 오늘의 문제. 요새 댄스 배틀 뭐 오디션 프로그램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한국의 댄스라고 하면은 칼군무잖아요. 자, 일본어로 칼군무가 도대체 뭘까요? 일본어로는 싱크로댄스라고 해요. 싱크로댄스. 우리가 싱크로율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싱크로댄스라고 해요.